하면 됩니까? 도전?
예.
괜히 부딪혀서 병원 가는 거 아니죠?
와, 너무 먼데?
거리가 엄청 많이 남았어! 오케이! 도전? 도전! 오! 이겼어, 이겼어!
아, 나 좀 움직였어.
아, 에이세! 이거 아니죠, 근데.
안 움직였는데요?
안 움직였잖아요, 안 오케이.
안 움직였네?
Yes! 미리 연습하고 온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최종 선발전에 올라갔으니까 나머지 이제 대기자분들 올라와서 저랑 상대하시면 됩니다. 네. 원상이 형, 커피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앞에 보고 있으면 돼요.
와, 많이 가깝다. 많이 과감하네. 오. 우와! 봤어, 봤어. 될것 같은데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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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우와, 씨. 우와, 나 많이 나왔어, 진짜로. 야, 진짜 많이 나왔어.
너무 안전하게 갔어.
아, 강하게 하라며. 아, 나 여기 쓸라 했는데.
보자. 선생님, 에이. 저 바로 여기 할게요. 이거 멈추면.
오케이.
오케이. 안돼, 여기까지야.
멀다.
오.
오, 살짝 움직였는데?
움직였는데?
움직였는데? 살짝 움직였는데?
VR.
VR?
이거 비디오 판독 해야 될 것 같은데.
오, 살짝. 오. 오.
야, 움직이면 바로 탈락. 진짜 조금이라도 미동 있으면 바로 탈락.
실력이 부족해도
아, 여기구나.
앞으로 움직인 것 같은데 일부러.
전혀.
이 정도면 안 움직였다고.
전혀.
이 정도면 오케이.
It's never.
너랑 무슨 차이인데 저? 너랑 무슨 차이야?
2차 주나요? 우승 상금 있습니다. 우승 상금.
진짜요?
상금 있대.
멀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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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움직였네. 오케이, 이겼다 내가. 나오세요.
아, 여기 너무 가깝다.
너무 멀어, 너무 멀어.
아니.
너무 멀어. 움직이면 안 돼.
나랑 똑같아 지금 위치가.
오! 멀어, 멀어. 엄청 멀다. 엄청 멀다. 왜 움직여 앞으로? 멀어. 엄청 멀다. 왜 움직여 앞으로?
앞으로 가는데. 멀지 않아.
이거 멀어.
근데 그게 제일 가까웠지 않아요?
내가
아니요, 송민규 선수가 더 가까워.
아, 그래요?
<laughs>
상금은 아니고 특별한 게 있으니까.
아, 감사합니다.
네.
혹시 화본쌤 하트를 이런 건 아니에요?
하루 이용권.
<laughs> 됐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송민규 선수 그 트렁크 챌린지 우승하셨잖아요.
<laughs> 그게 선물이에요?
네.
와우. 100장이요?
네, 100장입니다.
해야죠. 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건데. 시험 되나요? 나 지금 몇 장 했지? 3장 했네.
좋으시죠?
너무 행복해요. 벌써 이제 끝이 보이네요. 사인하면서 힘든 적은 처음인데요.
팬분들 위해서 되게 행복했죠?
많이 행복했지. 근데 우승 선물이 사인 100장이라니 더 행복하네요. <laughs> 마지막 100장. 네, 마지막 100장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가 감사한지 모르겠지만 일단 감사합니다. <laughs> 끝났습니다. 와, 진짜 힘들다.